왜 미래에는 전기차로 가야만 하는가? 생각해보셨나요? 테슬라가 현실적으로 실현 불가능한 이천삼십 년 전기차 이천만 대를 생산 목표를 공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테슬라 미션은 처음부터 세계를 지속가능한 에너지 전환들 마스터 플랜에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아닌 전기차 플러스 태양광 플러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 전체를 다루는 에너지 기업으로 방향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션들이 전략적 메시지일지라도 내연기관차, 휘발유, 디젤차는 주행할 때마다 이산화탄소 씨오이를 배출합니다. 특히 운송 분야에서 지구 온난화 유발의 이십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전기차는 주행 중 탄소 배출이 제로로서 엄청난 이산화탄소 씨오이를 배출량을 감소시킵니다. 전 세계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넷 제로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연기관 퇴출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전기차를 갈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에너지 효율이 내연기관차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로 기존 내연기관차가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인데 전기차는 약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전기차가 에너지 낭비가 거의 없고 장거리 운행도 내연기관차보다 경제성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엔진이며 변속기도 없어 고장 부위 자체가 적고 충전 비용도 저렴하여 유지비와 수리비가 낮습니다. 아울러 글로벌 정책 흐름 및 기술 진화와 산업 생태계도 전기차 전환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삼십오 년부터 내연기관 신차 판매 금지, 미국도 주별로 삼십에서 삼십오 년 전기차 전환 및 한국도 삼십 년까지 전체 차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전기차 전환 목표의 글로벌적인 정책 흐름과 배터리 가격 급감, 자율주행 및 오티에이 업데이트 등 이제 전기차는 탈 것 아닌 움직이는 스마트 기기로 진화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전기차가 다 만능인 것은 아닙니다. 배터리 원자재 채굴로 인한 환경 파괴 문제, 충전 인프라 부족, 대형차의 에너지 밀도 및 충전 시간 외에 전기 생산도 진짜로 탄소 중립이 되도록 친환경으로 이루어져 하는 단점 등 있습니다. 그래도 미래의 전기차로 가야 하는 이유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 기술 진화 및 경제 효율성 때문입니다. 비록 단점도 있지만 전기차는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라 필연적인 진화입니다.